안녕하세요. 에디터 만나입니다. 오늘은 저의 두 번째 타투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보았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아.
여기는 마포구 연남동의 soptatoo예요. 굉장히 깔끔하고 감각적인 공간입니다. 저는 미리 카톡으로 예약을 잡고 도안에 대해 상담을 하고 왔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면 준비된 도안에서 선택하실 수도 있어요. 작은 미니 타투부터 좀 더 큰 사이즈까지 다양한 드로잉이 준비되어 있으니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타투를 시작하는데요. 작업 전에 미리 스텐실과 판박이 같은 걸로 작업 부위에 찍어서 위치와 크기 등을 상담해요. 이때가 작업 전 마지막으로 변경할 수 있는 때니 신중하게 상담하셔야 합니다. 지난번에는 베드 위에 올라가서 작업을 받았는데 오늘은 팔이라서 앉아서 작업을 받았어요. 작업대 위에 비닐을 깔고 손을 올려놓습니다. 이전에 발목에 받았을 때보다 훨씬 덜 아팠답니다. 살이 있는 부분은 덜 아프다고 하는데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얼마 안 될 때 왔었군요. 아.
짠! 완성했어요. 너무 예쁘죠? 작업 시간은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영화 해리포터에서 따온 도안과 문구로 작업을 했어요.
아.
서면 이렇게 동그란 안경 모양이 된답니다.
아예 안 받으세요?
레터링은 타투이스트분의 손글씨체입니다.
팔 전체를 하신다든지.
작업을 받는 내내 떠들었는데 지금은 soptatoo님이 이레즈미 같은 큰 작업은 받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soptatoo에서는 받은 도안을 파우치에 손드로잉으로 그려서 선물해 주시는데요. 너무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몸에 있는 타투를 가지고 다닐 수 있다는 데에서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 못해요.
<laughs> 왜 이렇게 셀프 디스를. 음, 예뻐요.
작업을 받은 위에 테이핑을 해주시고 관리 방법에 대해 설명해 주시는데요. 이 테이프 안에 피나 진물이 고일 수 있어요. 다 닦으면 닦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땀이나 물에 약해서 땀나면 쉽게 떨어지기 때문에 하루 정도 지나 떨어지면 떼버리시면 돼요. 그리고 떨어진 후부터 2, 3주간 하루 3번 챙겨주시는 연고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따로 비판텐이나 바셀린은 사서 바르지 않아도 돼서 좋았어요. 샤워는 당일부터 바로 가능하지만 너무 뜨거운 물로 샤워하진 않으시는 게 좋아요. 시술받은 부위는 찬물로 씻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짧지만 알차게 담아본 제 타투 브이로그 어떠셨나요? 이제 한 달이 지난 제 타투를 보여드릴게요. 끊어짐 없이 예쁘게 잘 아물었답니다.
타투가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네요. 제가 받은 타투이스트 분이 궁금하시다면 여기 인스타그램에 soptatoo를 검색해서 들어가 보세요. 더 많은 작업과 도안을 보실 수 있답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